남자 여자가 만나서 여자가 이제 말하자면 갔어요. 헤어졌어. 헤어졌는데 이 여자가 돌아올 수 있게끔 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있고 그런 점사를 본 적도 있고 또 거기에 대한 방법, 처방을 내려준 적이 있어요. 있는데 그분이 한 몇 달인가 뒤에 손님을 보내서 그 손님한테 전해들은 거예요. 이제 그 손님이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그러니까 본인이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또 제가 어, 해줄 수 있는 방법을 해주고 그리고 났는데 그분이 몇 달인가 했다가 다른 손님을 보냈는데 그 손님이 저한테 얘기를 해서 이제 근황을 들은 거죠. 그 뭐 사실은 헤어진 여자 마음 잡는 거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쉬운 일은 아닌데, 물론 그게 어떤 방법을 썼다고 해서 내일 당장 돌아오는 건 아닌데, 그래도 다행히도 반년 만에 그 여자분이 돌아왔나 봐요. 돌아왔고 그랬기 때문에 거기 가서 어떠한 방법을 물어봐라, 뭐 상담을 해봐라 그래서 손님도 보내주시고, 근데 그 방법은 어 제가 쓰는 방법 또 다른 보살님들이 쓰는 방법 다 틀리기 때문에 어, 어떠한 무당이 어떤 어떤 사람한테 어떻게 맞는 방법을 쓰는지 그건 다 틀리기 때문에 이제 제가 쓰는 방법은 그분한테 잘 맞아 떨어져서 그분은 어, 말하자면 헤어진 여친이 돌아오고 그래서 이제 손님도 보내주고 그런 케이스가 있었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예산에서 홍주사 현판을 걸고 수연보살 이름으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갑니다. 제가 신점 영점을 보고 있고요. 조상을, 조상을 잘 보고, 그 다음에 터, 그 다음에 사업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 조상바람이 많이 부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이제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은 상담을 원하시면 어, 전화를 편안하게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상담을 해드릴게요.